그만 좀 걸어. 산책은 미세먼지 없을 때나 좀 하자고.
그냥 말하면 되지 왜 짜증을 내?
내가 언제 짜증냈어. 그냥 말한 거잖아.
그럼 너 지금 미간에 주름 잡힌 건 뭔데? 내가 너 짜증 섞인 말투인지 그냥 말한 투인지 그걸 몰라? 뭐가 불만인데?
말했잖아, 불만. 그만 걷자고.
불만 있다는 거네. 짜증 냈다는 거네. 근데 뭘 그냥 말했대? 왜 거짓말해?
넌 내가 짜증냈다는 거 인정하는 거, 그거 듣는 게 네 목적이야?
누가 그렇대? 매사 이렇게 짜증을 내잖아. 왜 그래? 집안 내력이냐?
집안 내력? 넌 그럼 뭐 쪼잔한 게 집안 내력이냐?
쪼잔? 쪼잔?
그래.
그럼 아예 그냥 만나지 마.
너 지금 헤어지자는 거지?
네가 말한 거지.
아니, 딱 말해. 헤어지자는 거잖아.
네가 딱 말해 헤어지고 싶다고.
네가 말하라고.
아 그래, 그럼 그냥 헤어지자. 헤어지자 좀 제발.
너 진짜 헤어지자고 그런 거지?
응, 못 알아들어? 한국말도 못 알아듣냐? 영어로 말해줄까?
해봐. 영어 한번 해봐. 해봐.
I wanna break up with you. Let's break up.
아유, 꺼져 그냥.
Thank you, bye.
뭐? Thank you. 고마워? 야! 야! 고마워? 너 지금 그게 네 입에서 할 소리야?
어, 왜? 네 입에서는 되고 내 입에서는 안 돼? 네가 지난번에 나한테 헤어지자고 했을 때 했던 말이야. 기억도 못하는 게. 아, 왜 따라와?
입구가 저기 하나잖아.
내놔.